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. 자, 앞줄이 빠져 있어요. 예. 하시네요. 잘해봅시다. 너무 두 마디기 심어야 돼, 예. 자, 준비! 시작! 자, 시작. 여기서부터. 시작. 이 구멍이 다 합니다. 구멍이 다 해주세요. 꼭꼭 끼우면 돼. 꼭꼭꼭. 꼭 끼워주세요. 꼭 끼웁니다. 따라라라랑, 따랑, 따랑.
네, 천천히, 천천히. 네, 잘합시다.
야로라로 오야 너부터 에야로 야로 허기 야차 뱃놀이 가자 한다.
차근차근, 차근, 그러지 말고.
파도 소리 바람을 예 막상막하 막상막합니다. 화량도 하구나. 아야로 야로 오야 에야로 야로 엉기 야차 뱃놀이 가자 한다. 아, 준비해야 되네, 전화. 이노예도 예, 옳지, 만세! 만세! 잘하셨어요. 벌써 한마디 다 심었습니다. 자, 우리 옆에 어르신 천천히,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. 따따따라라라, 따랑, 따라, 따라라라.
예, 잘했다.
자, 중사만크에! 자, 한 잔 받으시오. 자, 꼴꼴꼴꼴꼴꼴꼴. 우리 어르신도 받으시고, 꼴꼴꼴꼴. 자, 건배! 두 분 건배하시고, 짠! 짠! 마시고, 아, 마시고. 야, 우와, 맛있다. 박수! 자, 우리 어르신 만세! 주세요. 반갑습니다. 악수 한번 하시고, 악수 한번. 좋습니다. 박수. 자, 멋있게 합니다. 지금 성수다운 성수고 나오세요. 준비! 시작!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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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차곡차곡 잘하고 계십니다.
엉겨르신 위에서부터, 위에서부터. 뒤에 그럼.
네. 그럼 그렇지 그렇고 말고 사랑하는데 왜 좋아요?
예, 만세! 잘하셨어요, 만세. 자, 만세! 자, 만세! 자, 충사 맞습니다. 네, 아이고. 자, 그리고, 자, 어르신! 자, 여기서 받아주시고. 자, 갑니다. 꼴꼴꼴꼴꼴꼴. 자, 어르신도 받아주시고. 꼴꼴꼴꼴. 자, 건배. 자, 한번 바꿔. 한번 바꿔. 바꿔. 예, 건배. 쭉. 맛있어요. 맛이 어때요? 굿이요. <laughs> 굿이네요. 좋습니다. 자, 박수. 자, 다시 뽑아서요. 제자리 놔주세요. 네.